이런 문제 너무 중요합니다. 잘 보겠습니다. 같은 종류의 사탕 5개, 3명의 아이가 바구니를 갖고 있다. A, B, C라는 바구니를 들고 있습니다. 자, 사탕은 학생에게 한 개 이상씩 나눠줘. 그럼 사탕을 여기에 일단은 하나씩은 넣어줘야 되는 거네. 일단 사탕을 이렇게 넣어주고, 그럼 사탕이 이제는 3개가 아니, 3개를 한 개 이상씩 줬으니까 사탕이 이제 2개가 남았겠죠. 사탕이 이렇게 2개가 남았어요. 근데 같은 종류의 초콜릿 5개가 또 있네요. 그걸 한 개의 사탕을 받은 아이에게만 한 개 이상씩 나눠주려고 한다. 사탕과 초콜릿 남김없이 나눠줘야 된다. 이 사탕을 이렇게 어떻게 분배해줘야 되겠느냐. 이 두 개를요, 한 번에 이쪽으로 할 수가 있다고요. 사탕 두 개를, 이 사탕 두 개를요, 사탕 두 개를 한꺼번에 넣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얘를 한꺼번에 넣어주는 거, 얘를 한꺼번에 A에다 줄 수도 있고 B에다 줄 수도 있고 C에다 줄 수도 있고, 그 세 가지 경우죠. 자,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는 일단 A에다가 넣었다고 생각해보자. A에다가 넣었다 그러면 이제 사탕이 여기 이제 세 개가 되는 거죠. 물론 이게 경우가 왜 세 개예요? A에다 줄 수도 있고 B에다 줄 수도 있고 C에다 줄 수도 있는데 우린 A 경우에다 넣었다고 생각해서 문제를 풀어보자. 이렇게 B에는 지금 사탕이 하나 들어가 있죠. 자, C에도 사탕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뭐야? 한 개. 초콜릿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초콜릿 5개가 있는데 얘는 한 개의 사탕을 받은 아이에게만 초콜릿 5개가 있어요. 5개가 그냥 이게 파란 게 초콜릿입니다. 얘는 한 개의 사탕을 받은 아이에게만 한 개 이상이야. 또 한 개 이상이야. 그러니까 여기를 초콜릿을 여기다 여기다 주는 거야. 얘는 무시하고, 얘는 절대 주면 안 되니까 얘는 무시하고. 그럼 이제 얘는 어떻게 돼요? 바구니가 몇 개? 두 개의 바구니에 이제 5개였는데 두 개는 무조건 줬죠? 두 개 줬죠? 두 개 하나씩 줬죠? 그러니까 2H3이 되겠다. 그래서 요까지 계산하면 요건 뭐야? 4C, 4C, 4C 3이니까 1이죠? 얘는 4가 되겠죠. 그래서 3, 4, 12. 여기는 요런 경우는 12가지 경우가 나오는 거야. 자, 이제 이 사탕을요, 한꺼번에 몰아주지 말고 따로따로 줄 수가 있다 이거죠. 요 사탕을 한꺼번에 줬는데 이거를 따로따로 준단 말이야. 두 명에게 3C, 3명 중에 2명을 이렇게 선택하는 거죠. 뭐 A, B가 선택될 수도 있고 A, C가 선택될 수도 있고 B, C가 선택할 수 있고 3C는 3C니까 3개가 되겠죠. 그 경우가 세 가지란 말이야. 그것도 그림을 그려보자. A, B, C. 일단 사탕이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하나씩 있는 상태에서 이 사탕 두 개를 A, B가 가져갔다고 해보자. 이렇게 이렇게 가져갔다고 해봐. 이런 경우가 세 가지가 있어요. 그림 세 가지를 다 안 그리고 그냥 한 가지만 딱 그려놓은 거야. 그 다음에 초콜릿 다섯 개가 있는데 이 초콜릿 다섯 개는 한 개의 사탕을 받은 아이에게만 준다고 했죠. 초콜릿 파란 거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초콜릿을 나눠줘야 되는데 여기에다만 줘야 돼. 얘한테만 주니까 몽땅 다 줘야 되겠죠. 그 경우는 몇 가지야? 한 가지겠죠. 이 다섯 개를 이쪽으로 다 집어넣는 경우는 한 가지겠죠. 얘는 바구니가 두 개였으니까 한 거지. 얘는 얘 사탕 하나 받은 애들한테만 다 줘야 되겠죠. 여기다 다 주면 한 가지야. 그러니까 얘와 얘를 곱하니까 누가 돼요? 3이 되겠죠. 자, 3이 되겠죠. 결론은 3이 되겠죠. 아이고, 결론은 3이 되겠죠. 그럼 얘와 얘를 곱하는 게 아니야. 이런 경우와 이런 경우가 따로따로 있는 거예요. 동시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하고 얘를 더해줘서 이런 경우는 사과 두 개를 몽땅 주는 경우, 사과를 따로따로 주는 경우 이렇게 나눠서 답은 15개의 경우가 되겠어요. 정말 중요한 문제니까 꼭 정리하고 까먹었으면 또 다시 인강을 보면서 공부를 해봅니다.